오늘은 단기간에 최소 2배 이상은 올라갈 코인으로 대박 수익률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한국인의 직장인 평균 연봉이 4,214만 원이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그중 월급 생활자 상위 0.1%의 평균 연봉이 10억 원에 육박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보통 평균 연봉이 4,200만 원 정도가 된다라면 한 달에 세전 금액이 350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평균 350만 원을 받는다 해도 정말 아끼고 아껴서 3년간 매달 270만 원씩 3년을 모아야 1억을 모은다는 소리입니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죠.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고 돈을 모으겠다 작정을 해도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매달 5년간 저축을 해도 겨우 1억이 될까 말까 하는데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게 현실이죠. 그리고 그렇게 모은 1억이라는 금액이 그렇게 큰 돈도 아닙니다. 서울 그나마 평균인 아파트가 전세가가 6억 5천만 원 정도 한다는데 급여소득으로는 서울에 있는 전세 구하기도 힘든 게 현재 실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쌈짓돈을 모아서 투자를 조금씩 해서라도 자산을 부풀려 가려고 하는데 사회초년생인 20대의 평균 투자 금액은 약 130만 원 정도가 되고 본격적인 경제활동을 하는 30대의 평균 투자 금액은 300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럼 보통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그냥 하루에 몇만 원씩 맥주값이나 벌려고 투자를 했다가 잘못된 정보와 잘못된 지식으로 그마저도 손실이 큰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3년 만에 10억이라는 돈을 모았는데 저도 처음에 투자를 시작했을 때 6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었죠. 정말 크게도 잃어보고 물론 불장이라는 특수한 행운을 만나 손실폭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지만 중요한 건 남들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방법으로 수익을 만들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 가장 큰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게 주식 투자였었거든요. 그때 당시 삼성전자 10만 원은 간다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아서 저도 치킨값이라도 벌어보자라는 마음으로 뛰어들었는데 그때 당시 제 삼성전자를 샀던 평단가가 정말 펜트하우스였어요. 가장 고점에서 잡아서 그 이후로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었죠. 그래서 그때 아, 이 투자라는 것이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공부도 안 하고 무작정 뛰어들면 나도 결국은 개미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투자 관련 책도 많이 보고 매매법이란 매매법은 다 섭렵하려고 공부를 했었죠. 정말 대학교 들어가려고 수능 공부했던 때보다 더 많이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튼 잠시 샛길로 빠졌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미래를 예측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 어떤 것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의 힌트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올해 불장이 올 수 있는 조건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의 반감기였죠. 4년의 주기로 돌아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로 인해서 수요가 줄어드는 비트코인의 가치가 더 올라 불장이 올 거라는 게 첫 번째 요인이었죠. 여기에 추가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불안정했던 가상화폐 시장에 큰 투자회사들이 들어왔고 잠깐이나마 비트코인이 1억을 찍었던 시간도 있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이벤트는 이제 시들어져 버렸고 불장이 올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반짝하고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국 대선이에요.
미국 대선에 기존 바이든 정책에 반하는 후보들이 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기존 정책에 피로가 쌓였던 지지자들의 표심을 얻으려면 암호화폐를 인정하지 않고 제재만 가했던 바이든 정부 정책에 반하는 공약을 가져올 후보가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죠. 그래서 현재 후보들은 친암호화폐 정책들을 내밀면서 지지자들의 표심을 얻으려고 하고 있어서 올해 미 대선까지는 상승 추세를 그릴 수밖에 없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뭐 시간이 지나봐야 아는 거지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이고 대선이라는 것은 정책에 따라 경제가 움직이는 게 많으니까 어디까지나 추측과 예상으로 불장이 올 거라 기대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오늘 제가 꼭 이야기하고 싶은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불장이 올 수 있는 조건의 세 번째는 중국 시장의 개방이에요. 중국은 2017년부터 암호화폐 거래를 제한하기 시작하면서 은행과 결제 시스템이 디지털 자산을 취급하는 걸 금지했어요. 그리고 2021년 5월 중국인민은행은 비트코인을 포함한 기타 암호화폐와 관련된 모든 거래를 불법으로 규정을 해버렸죠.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소자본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이끌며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었는데 갑자기 중국이 규제를 하면서 이때 비트코인만 해도 거의 한 달 만에 고점에서 50% 가까이 빠졌었죠. 어마어마한 하락장이었어요. 더구나 중국에서 암호화폐를 불법으로 간주하면서 중국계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맞이했어요. 중국계 코인 중 대장 역할을 했던 네오코인의 경우 중국의 규제로 인해서 한 달 만에 마이너스 75% 가까이 빠졌고, 중국계 사람들이 많이 매수했던 트론도 트론을 만든 설립자 저스틴 선이 중국계라는 이유만으로 72% 가까이 빠졌죠. 그리고 전 루이비통 차이나의 CIO였던 써니루가 공동창업자로 있었던 비체인도 78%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중국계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맞이했죠. 중국의 입장에서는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중화사상 때문에 미국의 달러를 견제하고 있는 와중에 자본들이 암호화폐에 또 빠져나가는 것을 달갑게 볼 수만은 없었던 것이죠. 자신들이 사용하는 위안화가 세계 기축통화가 되어야 하는데 달러를 견제하고 있는 와중에 새로운 자본 유출 대상이 암호화폐가 되어버리고 있으니까 불법으로 만들면서까지 암호화폐를 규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미국마저도 처음에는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있지 않다가 새로운 대체수단이라 생각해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고 있죠. 비트코인 ETF부터 시작해서 큰 투자회사들이 대거 투입을 하자 달러 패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암호화폐 시장을 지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인지 지금 중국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불법으로 간주하고 폐쇄적인 정책을 유지했던 중국이 최근에 암호화폐를 단속하고 자금 세탁의 거래들을 관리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죠. 이 내용은 불법 자금을 은닉하기 위해 디지털 통화 사용하는 것을 단속을 하겠다라는 건데, 단순하게 불법으로 간주하기로 했던 암호화폐의 규제를 완화시키겠다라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벌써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이 중국이라는 어마어마한 대륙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한다면 정말 막대한 자본이 시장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중국과 미국, 미중 관계 때문이라도 암호화폐를 수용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것이죠.
더구나 트럼프가 지금 밀고 있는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만일 트럼프가 다음 차기 정권을 잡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것이라는 것을 중국도 알고 있고, 그렇게 되면 자신들의 입지가 더 줄어들 것이라는 게 뻔한 결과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씩 완화를 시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중국이라는 이슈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 어디에 집중을 해야지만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가 보이는 거죠. 더구나 트론의 창업자 저스틴 선이 최근에 2년간 진행되었던 명예훼손 소송에서 승소했다라는 판결문이 나왔죠. 대략적인 내용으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서 저스틴 선이 시장을 교란했고 리플을 비롯한 시장 생태계를 어지럽힌 죄를 물었었죠. 저스틴 선의 무죄가 입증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저스틴 선에게 관심이 몰리고 있었죠. 그러던 와중에 저스틴 선은 8월 18일 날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중국이 암호화폐 금지를 해제한다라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저스틴 선은 중국이 암호화폐 금지를 해제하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최고의 밈코인은 무엇일까요? 라는 글을 남겼죠. 그리고 지금 저스틴 선의 트위터 계정은 검정 손오공의 모습으로 사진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으면 이런 생각들이 드실 겁니다. 지금 중국에서 시장을 개방을 하니까 중국계 코인들을 담아서 완전하게 시장이 개방이 되면서 중국의 자본들이 몰릴 때 중국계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야 하는 건가 라고 생각들이 드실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셨더라면 50점짜리 생각인 겁니다. 제가 오늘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서 크게 상승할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소액으로 작게만 넣어도 몇백은 기본으로 많게는 몇천까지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큰 돈을 운영하고들 계시는 거 아니잖아요. 작은 돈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소액으로 대박 수익을 만들고 싶은 구독자님들에게 아주 적합한 방법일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생각되고 의심이 되시나요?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이 솔라나 밈코인은 일주일 만에 1905%가 상승을 했습니다. 10만원만 샀더라도 일주일 만에 190만원이 되었을 거고 100만원을 샀더라면 일주일 만에 2천만원 가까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을 겁니다. 우리나라 평균 20, 30대들이 투자하는 투자 금액이 100만원 정도가 되니까 우리도 충분히 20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건 이 밈코인이라는 것인데 이 밈코인이 무엇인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말 그대로 인터넷에서 떠도는 유행이라는 것인데 400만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게 해주었던 이 시바이누 코인도 밈코인이고 우리가 알만한 도지코인도 밈코인이죠. 시바이누 코인이나 도지코인의 경우는 미국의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밀고 있던 밈코인이었죠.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에 강아지 사진 하나만 올라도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거기에 더불어 과거에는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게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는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한 거죠. 도지코인의 경우는 2013년도 장난삼아 만든 코인인데 결국 시총이 800억 달러가 넘는 대장 밈코인이 되었고 밈코인의 원조이기도 하죠. 과거 대비 24,000%나 올랐으니 10만원만 사놨더라도 2,400만원 정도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이 정도로 무섭습니다. 최근에 예를 드리자면 트럼프가 대선 연설을 나갔다 총에 맞았었죠.
그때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을 할 거라고 하면서 자신의 트위터에 트럼프 관련 글을 게시하자마자 트럼프 관련 코인이 몇 시간 만에 500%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유명인들이 글 하나만 쓰면 그거에 해당되는 코인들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서 중국 자본이 들어오는 것을 예상해 지금 중국계 코인들을 사서 수익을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과거에 70% 이상씩 떨어졌던 코인들이기 때문에 상단 매물대 저항이 너무나도 두껍고 돈이 있는 집단들이 이미 떨어졌던 코인들을 매수하면서 가격을 억지로 끌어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그들은 크게 수익을 만들고 나갔던 코인들이기 때문에 개미들 좋으라고 가격을 상승시키면서 돈을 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가요? 하실 텐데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 주시고요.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서 자본이 몰릴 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이 있을 텐데 상승하는 코인들을 찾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서 들어오는 자금들을 흡수할 수 있을 정도의 이슈를 가질 것. 두 번째는 과거에 몇만 프로씩 끌어올릴 수 있는 인플루언서, 즉 유명인의 화력 지원이 있을 것. 세 번째로는 정보가 한정되어서 공부하고 있고 유심히 지켜보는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를 가질 수 있는 유망 있는 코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럼 어떤 코인을 유심히 보셔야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중국 시장이 개방하면서 자금을 흡수할 정도의 이슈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저스틴 선이 트론의 창립자이잖아요. 저스틴 선은 중국계 사람이고 아직도 많은 중국계 사람들이 저스틴 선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을 따라 매수할 정도로 중국에서는 영향력이 큰 사람입니다. 근데 저스틴 선이 최근에 SEC와의 재판과 과거에 불명예를 얻었던 재판들에서 승소를 하면서 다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자신의 트위터에 검은 신화 50의 이미지로 프로필 사진을 변경했었죠. 이 그림은 RPG 게임의 캐릭터인데 저스틴 선이 이 캐릭터로 프로필 사진을, 그것도 공식적인 자신의 계정의 사진을 바꾼 이유가 뭘까요? 네, 눈치채셨죠? 바로 일론 머스크처럼 유행을 선도해서 수익을 만들기 위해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팬층에게 간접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조건인 몇만 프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인플루언서가 바로 저스틴 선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인 새로운 트렌드와 정보의 한정성은 정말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빼고는 잘 알아차리기 어려운 건데, 저스틴 선이 검은 신화 50으로 프로필을 변경하면서 해당 밈코인이라고 생각했던 손오공 코인의 시가총액이 8배가 급증을 했지만 저스틴 선은 해당 코인을 홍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저스틴 선이 말하는 것처럼 중국 시장이 규제를 풀고 다음 최고의 밈코인이 무엇인지라고 힌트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코인인지 아셔야겠죠. 해당 코인을 우리가 공부해서 찾아내기만 한다면 10만 원을 투자해서 몇백 아니 몇천을 벌 수 있는 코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도 알 수 있게 힌트를 드릴 건데 우선은 이 검은 신화 50이라는 게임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저스틴 선이 괜히 해당 게임의 캐릭터로 공식 트위터에 계정사진을 바꾼 게 아닙니다.
해당 게임을 운영하는 재단에서 매수하고 있는 밈코인을 아셔야 하는 건데 해당 내용은 제가 일전에 올려드린 아캄 네트워크로 지갑 전송 기록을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재단에서 어떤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지 알 수 있으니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저스틴 선의 지갑 주소를 유심히 보는 겁니다. 저스틴 선도 해당 코인을 홍보를 하면서 큰 수익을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 중 하나겠죠? 그럼 트위터의 공식 계정의 프로필 사진을 바꾸기 전 해당 코인을 매수했다는 게 합리적인 의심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필 사진이 바뀌기 전에 매수하고 있던 코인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인지 바로 알려드리고 싶은데 공개적으로 정보가 공개가 되면 우리가 말하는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찾는 세 가지 조건에서 세 번째인 정보의 희소성에 위배가 되는 거겠죠? 누구나 다 알게 되면 희소성이 떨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럼 크게 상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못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바로 공개는 안 할 겁니다. 추후에 어느 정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매수한 게 확인되면 공개적으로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릴 영상을 찍긴 하겠지만 그때쯤이면 너도 나도 다 매수했기 때문에 그때 매수하면 좀 늦은 감이 있긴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렸고 문자 메시지로도 해당 코인에 대한 브리핑해드리면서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매수하고 계시는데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문자 메시지로 정보를 받으세요. 대신 아무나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꾸준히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아, 무료라는 말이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소소하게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보를 제공해드린다면서 유료 가입이나 멤버십 운영 그리고 리딩방 같은 거 돈 주고 운영 안 합니다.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성장하는 재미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를 사칭해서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제가 3년간 10억을 모을 수 있던 방법들을 조금씩 공부하면서 다들 성장하고 계시니까 저는 수고비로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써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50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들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소통방에도 들어올 수 있게 해드릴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야 해요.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는 저희 구독자님들 어느 정도 매수하시고 정보 드린 다음에 영상으로 공개를 할 테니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연습들 많이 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이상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